별거 아니네.
자네가 모든 걸 바꿨어. 이 말은 하게 해줘. 고마워. 나도 감사 인사를 하고 싶군. 정말 고맙다.
저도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로 고마워요.
괜찮아?
정말, 정말로 고마워요. 당신이 한 일을 절대로 잊지 않을 거예요.
힘들겠는데?
정말, 정말로 고마워요. 절 구해주셨어요. 당신이 구한 거예요.
바보냐?
정말로, 정말로 고마워요. 당신이 있어줬기에 저는 당신이 필요해요. 앞으로도.
포기해.
정말로, 정말로 고마워요. 당신을 좋아해요.
이동한 잠 못 잔 거 아니야?
금속 돌격.
그렇게 생각해도 가만히 있어.
나는 최강의 생물.
우리들은 최강 보병대, 강인한 정신 강인한 육체 멋진 사나이. 목소리를 높여 외쳐라, 적진 앞으로 전진하여라.